사신 스킨 없는 파트너가 있네 여기.
사신 스킨 없는 파트너가 있네.
<laughs> 뭐?
아, 맞다. 오빠 만렙 찍은 거 영상 봤는데. <laughs> 아니.
왜, 왜? 어, 만렙 찍는 거 봤는데 왜?
아, 오빠 저 방송 중인데요? 방금 그 인성질 하려고 한 거 다, 다 나왔어요, 지금. 다 녹화됐어요, 지금.
나 아직 인성질 뭐 안 했는데?
최근에 자랑 안 한다 했더니 최근에 자랑 안 해서 방심하고 지금 약간 타격이 조금 오는데.
<laughs>
와, 씨.
어, 그래서 없어?
아, 주성만 열네 개라니까요.
한 번만 더 뽑으면 되겠네.
아까 오빠 상자, 상자 선물해주세요.
선물하는 게 돼?
네, 상자깡 하는 데서요. 아이템 들어가면 사진 상자 선물할 수 있어요.
사신 상자 이거? 와, 이게 선물하는 게 돼?
네, 네, 선물하기.
어, 나 지금 진짜 진짜 처음 알았어.
와우. 상자 선물. 그 빨리, 빨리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싫어. 몇 개씩 친구 뭐냐 선물을 보내줄 수 있는 거야?
있잖아요.
와, 이- 우와, 야, 우와,
하트 옆에 선물 상자 누르면 열 개씩 쭉 올라가요.
오, 야, 우와.
한번 보자.
아!
예. 야, 뭐, 예, 한번 봐봐.
뭐야! 뭐야! 미쳤나봐! 뭐야! 뭐야!
한번 보자.
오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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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무슨 백 개나 보내요!
와, 씨, 야, 한번 까봐. 예, 궁금하다.
와, 아니 무슨 백 개나 보내요, 오빠. 와, 클라스 미쳤다.
빨리 까봐.
아, 이거 네, 바로 깔게요. 와, 신기하다.
나 너무 궁금해.
와, 뭐야.
예, 여러분 이게 바로 클라스입니다.
오빠 근데 그
과연 저 백 개에서 나올까? <laughs>
아, 나오 무조건 나와야지. 아, 잠깐만, 뭐야! 뭐야! 백 개 까면요, 오빠.
오, 한 방에 저렇게 나오는구나.
바로 잠깐, 이거는 그 분량이 모자라잖아요.
Nope.
첫 번째, 네 번째.
야, 백 개를 깠는데 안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안 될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야, 진짜 좀 뽑아봐라 좀.
아니. 아, 뭐야!
그래요, 니마. 나 뽑아봐.
어, 유씨가 얼마나 남아있었던 거예요? 왜 오십, 열 개씩 뽑을게요, 오빠.
자,
아, 아, 와, 놀래라.
나,
아니, 뭐, 이모트는, 이모트만 떴어. 의상은 안 떴는데. 야, 왜 이렇게 심장 떨리지?
눈 감고 있어. 그냥 눈 감고 있어봐.
아, 어, 다시 눈 뜨고 있어서요.
삼십 개 남았니?
네, 감고 있거든요.
아직 뜨지 마, 아직 뜨지 마. 어!
네.
<laughs> 안 나왔어.
아, 뭐야. 아, 오빠 웃길래 순간 나오는 줄, 나오는 줄 알고. 아, 기대해. 나 뭐.
그냥 포기해. <laughs>
아니, 뽑기만 하면 키랄린까지 바로거든요.
뭐.
그냥 깔게요, 오빠.
아.
아, 진짜 주석, 진짜 주석!
<laughs> 그 업그레이드 조각 자체가 더럽게 안 나오는 건데 어떻게 업그레이드 조각만 저렇게 다 골라서 나오냐? 자, 여러분 이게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 열 개 남았는데
아, 왜 뭐야, 다
진짜 이건 진짜 운 진짜 어, 뭐 운을 뭐 어디다 갖다 버렸어. 야, 백오십 개를 깠는데 안 나와.
뭐야?
그래서 몰랐는데 일단은 선물은 무한으로 보내. 와, 신기하다. 개수 제한 없이 보내줄 수 있으면은
북극국에도 세팅이 돼요. 십칠만 팔백이십육.
어? 십칠만 유씨?
네, 십.
어, 난 그러면 구백구십구 개 이상을 까서 이걸 만든 거구나.
네? 오빠, 뭐.
나 이십오만 유씨 썼나? <laughs> 야, 지금 이십 개 그냥 바로 까. 그냥. 나 왠지 이번에 필 왔어.
네.
제대로 왔어. 그냥 제대로 왔어.
아!
야, 넌 진짜 뭐 주석이 <laughs> 업그레이드 조각만 나와.
아!
얘 이상해요. 혹시 남자친구 이름이 주석이니?
아니, 남자친구 없어요.
<laughs> 주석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어, 그 친구가 자꾸 생각나네요.
아니, 주. 아!
너의 운명이라고 생각해라.
진짜 해볼까, 진짜. 아, 진짜. 다리 비우셨나 보다.
어, 아니야.
아.
게, 순간 게임이 튕겼었어. 야, 진짜 마지막이다.
어, 진짜. 아. 어, 아, 뭐야.
야, 어떻게든 뽑아보자 우리.
뭐야, 오빠!
야, 진짜 짜, 짜증나가지고 안 되겠다. 야, 마지막, 마지막이야. 야, 빨리, 야, 빨리 까봐.
아, 오빠, 아, 열 개 단위로 할 오십 개 그냥 바로 깔게요.
아, 내가 미쳐버리겠네.
그, 화면 보여.
너 너무, 아, 진짜.
아, 이,
안 나와! <laughs>
뭐야! 뭐야! 어, 그 시청자분이 방송 보고 계셨나봐요. 사진상자 사십오 개 보내주셨는데요? 뭐야!
와! 고, 고춧가루도 세상에 뭐 이런 걸 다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뭐야! 아, 믿어야지.
가야지.
이건, 이건 믿어야지.
끝까지 가야지!
갑니다. 고! 아니, 아니, 진짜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진짜.
<laughs>
진짜 나 울고 싶네, 진짜. 아, 오빠, 아테나가 망하라고 와서 저주하고 있어, 채팅창에. 아테나 나가!
채우자.
아테나야, 인게임 들어와봐, 너도. 아테나 팔십만 원 쓰고 안 나왔다 그랬나? 맞아. <laughs> 맞다!
아,
잠깐만요, 이 판에서 하면 안 돼! 잠깐만.
솔직히
아, 제발 망하게
아니, 잠깐만.
안 나왔어?
해주세요.
오빠, 테나가.
제발, 제발 망하게 해주세요.
잠깐, 아니, 아, 다섯 번 안.
나도 오십만 원 넘게 질렀는데 안 나오던데. 제발 망하게 해주세요.
너 팔십만 원 썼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제발 나와서 아테나 열받게 해주세요.
제발 망하게 해주세요. 나 지금 주석 스물두 개 있어, 스물두 개.
와, 스물두 개나 있어?
야,
스물두 개가 있는데 쓸 데가 없어요.
야, 너.
야, 그냥 뽑아. 그럴 거면은 만렙 찍어.
아, 나 저, 제발
자.
아, 제가 뽑아볼게요, 뽑아볼게요.
망하게 해주세요. 진짜로, 씨.
<laughs> 와.
아니. 야, 열 번 다시 깔게요. 눈 감고 있을게요.
아, 제발 망해주세요.
제삼자.
아, 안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아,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자, 이제 열다섯 개 남았지. 열다섯 개를 한 방에 까버려, 그냥.
한 번에 깔게요, 다. 열다섯 개. 나와!
제발.
안 나왔어?
<laughs> 와.
뒤에 다섯 개 더 있다고요.
어떨까?
야, 근데 몇 개 깐 거냐, 지금까지?
어, 비누 오빠가 이백이십 개 협찬해 주셨거든.
이백육십오 개. 아, 사십 세트 없는 애들이랑 있으니까 뭐, 뭐, 뭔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약간 사신 세트 같지 않아요, 그래도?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짝퉁, 짝퉁.
안 그래.
<laughs> 이걸 또 사진 세트 같다고 좋아하고 있어 지금. <laughs>
오빠 그거 알아요? 아테나 생일 선물로 제가 아테나가 골드바 사달라고 진짜 사줬거든요? 골드바 사줬거든요, 생일 선물로?
와, 진짜?
이러면서 너 내 생일날 뭐 했냐? 말해봐. 너 내 생일날 뭐 했어?
저 뭐였죠? 기억이 안 나요. 뭐 했, 했나?
안 했으니까 기억이 안 나지, 양아치야!
안 했구나!
안 했으니까! 어, 뭐야, 잠깐 뭐 왔어?
어, 나 진짜 안 챙겨줬어?
아, 어, 미쳤나봐!
구십 개? 이십만 원 지금 후원해준 건데?
망하게 해주세요.
기억할게! 고춧가루님 기억할게!
나왔나요? 저, 눈, 눈 감았어요.
Nope.
제발. 아, 안 나왔구나. 아.
<laughs>
풀렸어요. 풀렸어요. 아, 이십 개 가고 오십 개 이따 한 번에 가야겠다.
어, 자, 넘기시고.
네, 나왔나요?
어, 안 나왔어. <laughs> 안 나왔어.
어, 예.
갈게요. 다 합니다. 자.
제발 망하게 해주세요. 좀 됐어.
갈게요. 눌렀어. 저 눌렀어.
와!
진짜.
<laughs> 어, 나왔어. <laughs> 업그레이드 주석이 나왔어.
아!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발 나오지 마.
자,
아, 주석만 나와. 아, 너무 웃겨.
두 번째 페이지 어때요?
제발 나오지 마. 제발.
넘겨, 넘겨.
빨리 넘겨.
삼십 개째입니다, 여러분. 이제. 와, 진짜 안 나온다. <laughs> 아, 이제.
자, 네 번째 갈게요.
제발, 제발, 제발.
넘겼어요. 넘겼어요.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 있지?
넘겼어요.
다섯 번 다 끈 거 아닌가요?
아니, 한 번 남았거든.
끝난 거 아닌가?
한 번 남았거든요.
<laughs>
아, 진짜.
예, 수고 많으셨고요.
에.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예, 개꿀잼이었네요.
아, 저 충전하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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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근데 갤럭시 스토어 개꿀이네.
왜?
갤럭시 스토어는 구만 구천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 주던데?
어 진짜? 아 나 지금 진짜 쓰러질 것 같아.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나도 갤럭시 스토어 썼는데 나 그런 이벤트 안 했단 말이야. 나 할 때는 한 오십만 원어치 더 비싸게 산 거냐 지금? 음 괜찮아 음, 괜찮아. 난 뽑았으니까 괜찮아. 난 괜찮아.
갈게요. 자, 갑니다. 고!
축하드리고요. 특히나 보는 그냥.
당연히 스나이퍼로 와야겠다.
<laughs>
나 좀 누워있어야겠다. 아.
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린튜브님.
선물?
뭐라고?
은행 계좌로 백만 원 보냈다고?
진짜로?
와.
뭐야! 진짜로 보냈어!
계좌를 어떻게 알고?
갈게요.
나 이거는.
충전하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
저 왔어요. 이십만 원 먼저 해놨고요. 갈게요. 다 바로 나왔으면 됐다.
어? 어. <laughs> 이거 나오겠지.
바로. 마음 비우고 빨리빨리 나와야 돼.
와, 진짜 뭐 이거 쓰레기만 나오냐.
아, 싫어. 안 돼. 아! 나왔어! 잠깐만 나왔어! 이츠에 나왔어! 나왔어! 이츠에 나왔어! 이츠에 나왔어! 이십만 원이나 챙겼대. 어디 갔어? 이츠에! 영어로 욕하지 마세요, 아테나씨.
어우 야, 그래도 나왔네.
<laughs> 축하한다, 야.
이러고 우리 게임 한번 할까, 아테나야?
지금 게임을 파, 빨리 돌려버려.
웃기다.
나 안 해, 나 안 해, 나, 나, 나 나갈 거야.
<laughs> 아깝다.
<laughs> 나갔어.
아, 몰래 돌렸는데. 아, 한 판 하면 쿠폰 보내줄게.
너. 지금 내가, 몇 개.
한 판 하면 쿠폰 보내줄게, 내가. 스무 개, 스무 개, 그래. 게임 한 판에 스무 개. 아, 스무 개.
어.
스무 개 보내줄게.
오, 스무 개면, 야, 통
스무 개. 스무 개. 스무 개
와.
크다, 야.
보내줄게. 항상방.
어디 했어요, 뭐.
열 개 먼저 보내줬거든?
어?
진짜 너무 감사한데요. 뒤지게 안 나올 것 같긴 해요. 열 개 한 번에 갈까요?
<laughs> 까고 알려줘야 돼. 사이에 뽑아. 알았지?
이렇게 돌려, 돌려, 오빠. 나 안 나왔어.
이제 안 나온 목소리.
야, 형섭이 어디 갔어? 집안에 있다. 야, 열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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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뭐 하고 있어 너 지금?
아니, 이거, 이거.
아, 보기 싫어. 아우, 꼴 보기 싫어, 진짜.
<laughs> 형사가.
아.
여기 있다.
발소리, 발소리.
여기 있어. 아, 킬 로그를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아, 뺏어야겠다. 킬 로그 안 보이게.
김치랑 엠포 줘야겠다. 야, 흥섭아.
네.
우리 회장 오빠가 너 상자 보내주라고 오십만 원 보내주셨거든, 지금?
잠깐만. 잠깐만. 너니? 잠깐만요.
아, 진짜 이거 우리 모두의 책임이 있다. 이거 시발점은 비누 오빠였고 아마 이제 비누 오빠 약간 지금 조금 지치셨거든. 이제 지치셨는데 궁금해서 못 나가고 있어 지금.